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총괄하는 이상경 국토교통부 1차관이 본인과 배우자의 이른바 갭투자 정황으로 도마에 올랐습니다. 등기 자료 등에 따르면 이 차관의 배우자 한모 씨는 지난해 7월 경기 성남시 백현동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 전용 117제곱미터를 33억 5천만 원에 매수한 뒤 같은 해 전세보증금 14억 8천만 원을 끼고 잔금 18억 7천만 원만 치르는 방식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해당 전세 계약은 2년 만기이며 단지 내 동일 면적 고층의 최근 거래와 호가를 고려할 때 현재 최고 42억 원 수준까지 시세가 오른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 차관은 앞서 성남 수정구 판교 벨리호반 서밋 전용 84제곱미터를 2017년 분양가 6억 4,511만 원에 취득했다가 11억 4,500만 원에 매도해 약 5억 원의 차익을 거둔 것으로 파악됩니다. 매수자의 전세 거주 조건이 붙어 이 차관은 매도 주택에 전세로 거주 중인 형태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정책 책임자의 거래가 적절했느냐는 비판이 커지는 가운데 국토부는 더 큰 집으로의 이사 과정에서 입퇴거 시점이 맞지 않아 불가피하게 전세를 체결했을 뿐이며 백현동 아파트에는 2027년 1월 실입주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서울 전역과 경기 12곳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 상황에서 정책당국자의 선거래와 임대 활용이 공정성 논란을 자초했다는 지적은 이어지고 있습니다.